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오월 이십육일 목요일이고 오늘 한국어 챌린지 이십사 시간 동안 한국어로 말하기 영상을 찍겠습니다. 지금 막 일어났고요. 그리고 빨래를 해야 돼요. 빨래는요, 어, 여덟 시 삼십 분에 시작해요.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까지. 그래서 지금 일어나야 돼요. 근데 너무 자고 싶은데, 네, 일어나야죠. 저는 방금 세탁기 돌리기 시작했는데 아, 삼십 분 후에 빨래를 가져가야 돼요. 그리고 우리 여덟 시 삼십 분에 온라인 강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온라인 강의를 들어야 돼요. 오늘은 날씨가 진짜 안 좋은데 비가 왔는데 근데 지금 끝났어요. 그래도 곧 다시 올 것 같은데요. 예, 세탁기가 끝났어요. 강의가 방금 끝나서요. 이제 밥 먹어야죠. 밥은 오트밀, 오트밀을 먹으려고요. 그리고 편의점에 가고 싶었는데 그 요구르트 사러. 근데 비가, 비가 갑자기 와서 갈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결국 편의점에 가려고 했어요. 여기 우산을 가지고 빨리빨리 아, 편의점에 갑시다. 저 편의점에 갔다 왔는데 밖에 비바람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서 제 우산 부러질 뻔했어요. 그리고 제 바지 다 젖었어요. 어, 밖에 나가기 싫어요. 근데 저녁에 나가야 되는데 제발 비가 끝났으면 좋겠어. 제발. 그래도 뭐 요구르트 샀어요. 이거 진짜 맛있는 요구르트인데. 그리고 빵도, 빵도 샀어요. 이제 아침밥을 먹겠습니다. 저 궁금한 거 있는데 여러분들이 밥을 먹을 때 그냥 조용히 앉아서 밥을 먹는 편이에요? 아니면 그 뭘 보면서 먹는 편이에요? 왜냐면 저 꼭 뭘 보면서 밥을 먹어요. 드라마나 유튜브를 보고 어, 밥을 먹어요. 네, 이거 진짜 안 좋은 버릇인데 근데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자동적으로 이렇게 막 유튜브를 켜놓고 밥을 먹어요. 그리고 아직 못 꼬셨어요. 여러분, 날씨가 맑아졌어요.
비가 끝나서요. 근데 바람이 너무 부는데요. 오늘 무슨 날이죠? 목요일. 근데 목요일이면 한국어 speaking club. 그래서 이제 좀 준비하려고요. 어, 머리를 감아야 되고, 그리고 화장, 그리고 옷도 골라야 돼요. 그래서 먼저 머리를 감겠습니다. 머리를 감았어요. 이제 영어 숙제를 할 예정이에요. 여기 영어 숙제, 영어 숙제 끝나고 아마 한국어 단어를 외울까 말까 생각 중이에요. 지금 단어를 외우는 중이에요. 다 외우고 나서 화장을 하겠습니다. 이제 메이크업 타임. 아니, 이상해. 근데 좀 바르고 더 바르면 예뻐질 거예요. 메이크업 완성. 저 이번 주에 화장을 아예 안 했거든요. 근데 이제 막 했으니까 뭔가 얼굴이 변해진 것 같아요. 눈썹도 생기고 입술도 생겼고. 이제 옷을 갈아입겠습니다. 오늘의 제 아웃핏은 이렇게 트렌치, 가방, 후디, 청바지, 운동화 끝! 이제 빨리 갑시다. 교실에 왔어요. 아직 혼자만 했는데 질문들이 쓰겠습니다. 질문들이 다 썼어요. 얘들이 오고 있는데요. 얘들이 왔어요.
언니가 진짜 블로그예요.
이거 누구지?
예린이에요.
여러분.
언니 동생이요.
귀여운 동생.
안녕.
누구세요?
언니.
이, 이헌일입니다.
누구세요?
한국어 very 너무 잘합니다.
누구세요?
누구세요?
리자라고 합니다.
자기소개.
일 학년생입니다.
한국학과 일 학년생이에요.
우리 후배들이에요.
네.
우리 후배가 아니에요.
저기, 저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자기소개.
자기소개부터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자기소개.
이 친구가 너무 잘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현아예요.
오!
안녕하세요. 저는 리타라고 합니다. 자기소개, 자기소개.
여러분.
너도 해야지.
На русском?
На корейском. Давай. 안녕하세요.
Обязательно? 안녕하세요. 저는 리나라고 합니다.
네.
Сколько тебе 살?
네. 우리 동생들이에요.
Все подписываемся на мой инстаграм.
인스타.
Диктуй, диктуй инста.
여기, 인스타 여기.
안녕.
Это точно войдет.
Какашку нарисовать? Какашку, какашку.
오늘도 행복합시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자.
안녕하세요. 저는 예린이지만 이거는 나자 언니의 블로그예요. 소망 언니 블로그예요. 소망 언니, 소망 언니, 언니 블로그예요.
네, 우리 speaking club을 끝났고요. 이제 피자 집에 왔습니다. 오!
Сегодня влог на корейском?
오! 리타는 도넛을
맛있게 먹어요.
도넛을 샀어요. 배가 고파서 편의점에 들를게요. 뭐 살까? 뭐, 뭐, 뭐 먹을까? 저 집에 왔습니다. 지금 오늘 배웠던 단어를 좀 어, 복습하고 어, 드라마를 볼 예정이에요. 드라마를 보고 샤워하고 자려고요. 지금까지 에스엠 데일리의 김성황이었습니다. 이 브이로그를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한국어 챌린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